우수 친환경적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 환경산업 국가대표. 우수 환경산업체 브랜드 강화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맞춤 지원. 우수 기술로 건강한 물환경을 주도하는 우수환경산업체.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의 시작과 끝에는 자연과 환경, 미래가 있습니다. 지난 20여 년간 앞선 기술 개발로 친환경 산업의 미래를 선도해온 수처리 설비 전문기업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은 슬러지의 특성에 따른 맞춤형 탈수기를 추천하고자 다양한 종류의 탈수기를 지속적으로 개발, 이를 통해 다수의 성능 인증과 110여 건의 특허를 보유하며 명실상부 국내 슬러지 처리 분야의 선도업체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최상의 기술력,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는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은 압착, 탈수 등을 통해 수처리 공정상 발생 폐기물의 무게를 줄여 처리 비용을 40%가량 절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 도전장을 내민 동일캔바스의 주요 탈수 설비는 공기 분사형 원심 탈수기입니다. 하폐수 공정에서 발생되는 슬러지를 연속 탈수하는 기계로 기존 일반형 원심 탈수기에서 고속 운전 시 발생하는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고속 회전축과 탈수기 내부의 구조를 개선, 타사 대비 낮은 RPM으로 동일한 함수율을 달성하고 동력 비용과 소음, 진동의 증가를 줄이는 등 차별화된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수직형 전자동 필터 프레스입니다. 수직형 필터 프레스는 PLC에 의해 제어되며 총 6단계에 거쳐 탈수가 이루어집니다. 무기물 탈수에 최적화된 설비로 폐수와 정수에 적용이 가능하며 탈수 시간 단축, 케이크 전면 균일한 함수율 확보가 가능합니다. 위에 소개한 신제품 외에도 지자체 및 거래처에서 제품의 품질과 성능을 인정받고 있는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국수자원공사, 전국의 시, 군 사업소의 수처리 설비에 활용되는 것은 물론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래 친환경 산업을 창조해가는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은 차세대 신기술 획득과 환경 전 분야 설비 전문업체로의 도약을 통해 세계 수준의 경쟁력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자연과 환경, 미래에 투자하는 글로벌 기업, 동일캔바스엔지니어링.